안녕하세요. 작가 정재경의 초록생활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르고 있는 접란들이 너무 길게 자라가지고 정리하는 모습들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접란은 공기정화 식물이면서 고양이가 먹어도 괜찮은 안전한 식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주 잘 자라요. 지금 보시면 이 화분 하나로 나눠준 것들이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잘 자라서 뿌리를 막 이렇게 내리고 있죠. 여러 가지 연출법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처음에 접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약간 공간을 차지하면서 통행을 방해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잎을 조금 다듬어 주셔도 됩니다. 잘라주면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오히려 영양분과 얘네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더 성장하는 데에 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미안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어떻게 자르면 될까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좀 잘라줬는데요. 끝에가 살짝 갈색으로 변한 거 혹시 보이시나요? 이렇게 잘라줘도 괜찮습니다. 이 잎 같은 경우에도 너무 많이 자라서 이렇게 꺾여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한번 잘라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모양을 좀 내주셔도 돼요. 이렇게 방향하고 같이 이렇게 약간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주셔도 됩니다. 다니면서 보실 때 육안으로 거의 비슷하게 보이시니까 조금 덜 불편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늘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하엽들은요, 조금 뽑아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좀 잘라주셔도 괜찮아요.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시들시들한 애들이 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위로 자라느라고 아래쪽에 있는 잎들을 자기가 좀 떨궈버리는 중이기도 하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너무 낭창낭창한 애들 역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밖으로 공간을 침범하는 애들이 짧아지면서 공간을 만들어주겠죠. 지금 보시면 얘네들이 다 공간을 침범하고 있어요. 그럴 때는 자, 이렇게 젓가락 같은 걸로 세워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세워서 지지를 해주셔도 되고요. 모양을 좀 만들어주시면 다니기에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저는 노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노란색 젓가락을 꽂아줬어요. 사용하시던 거 그냥 꽂아주셔도 괜찮습니다. 나는 노란색이 없는데 그러시면 노란색 젓가락을 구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 갖고 계신 금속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금속은 열 전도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전도가 안 되는 걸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추울 때는 너무 춥고 더울 때는 너무 더울 수가 있어서 열 전도가 되는 것보다는 안 되는 게 좋고, 나무 젓가락을 쓰시는 거는 약간 반대예요. 왜냐하면 지금도 제가 나무 젓가락을 하나 꽂아두기는 했는데 색깔이 변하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곰팡이가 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접란은 아주 잘 자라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내년 봄쯤 되면 또 러너를 뽑고 꽃을 피울 거예요. 이렇게 잎을 좀 정리해 주시고, 벌써 이발한 것처럼 수북해졌죠? 처음에는 저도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 이래도 되나 했는데요. 오히려 잘라주는 게 더 식물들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는 걸 알고서는 지저분한 머리처럼 보이면은 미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조금 더 정리를 해줄게요. 어차피 하려고 마음 먹었던 거라. 그리고 너무 잎이 늘어진다라고 생각되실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물이 부족하지 않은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식물들은 물을 많이 먹었을 때는 이렇게 짱짱하게 위로 서거든요. 뿌리도 잘라주셔도 괜찮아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처음에 봤을 때보다는 훨씬 정리가 많이 되고 통행하기에도 불편하지 않은 상태로 정리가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요. 이 접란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러너를 잘라서 새끼들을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어준 화분이거든요. 얘네들도 끝에가 타서 갈색이 보인다 그럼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고양이가 물어서 찢어진 건 또 잘라주시면 되고, 새끼 접란을 이렇게 다른 부분에 올려만 뒀어요. 올려만 둬도 뿌리를 내리면서 또 자라는데요. 작은 식물 하나, 조금 큰 식물 하나, 조금 더 큰 식물 하나 해서 나름의 균형을 이루고 있고요. 아마 얘네는 내년 봄이 되면은 엄청나게 자랄 거예요. 홍콩야자랑 같이 키우는 화분도 있어요. 안에 보시면 얘는 세라믹 볼이라고 공기층을 갖고 있는 그 돌인데요. 홍콩야자를 키우는 데다가 접란을 위에 얹어주기만 했어요. 여기다 돌을 하나 넣으면 작은 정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꾸며보는 방법도 있고요. 홍콩야자 보시면 지금 얘가 약간 노랗게 되죠. 실내에 있는 식물들도 조금 낙엽이 생깁니다. 이런 아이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똑똑 떨어져요. 손으로 하셔도 되고요. 나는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면 그냥 가위로 잘라주셔도 됩니다. 노란 잎이 생겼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원래 그런 거예요. 잎을 제거하실 때 너무 많이 제거하시면요, 광합성량이 모자라서 내년 여름과 봄에 덜 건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잎은 좀 많이 남겨두시는 편이 좋습니다. 의외로 식물을 자를 때 좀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수북하게 잘라줘도 내년 여름에 또 많이 자라고요. 식물들은 가지를 솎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모두 다 잘 자라게 하지 않아요. 사과나무의 열매도 모든 열매가 다 큰 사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가지마다 솎아줘야, 애기 사과들을 잘라줘야 하나로 영양소를 보내면서 큰 사과를 맺거든요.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좀 솎아주시거나 자르시는 거 너무 겁내지 마시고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럼 예쁘게 자르려면 어떻게 하나요? 그거는 정답이 없습니다. 이렇게 돌려보시면서 아, 난 이 정도면 됐어 하는 지점까지 한번 커팅을 해보시고요.
나 이거 잘했는지 잘 못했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실 때는 좀 지켜보세요. 지켜보시다가 아, 이 정도면은 식물이 잘 자란다 건강하게 그러시면 그때 그 정도가 정답입니다. 해보시면서 경험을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 식물을 만져보는 경험, 또 식물이 내는 소리와 향을 맡아보는 경험, 이런 경험들이 우리 마음을 회복시켜주는 테라피의 효과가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도전해보시고요. 혹시 무슨 문제가 생기면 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또 공부를 해서라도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란은 키우기가 아주 쉬운 식물이고요. 키우기 쉽다는 얘기는 잘 자란다라는 의미예요. 잘 자라는 식물은 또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과 행복을 줍니다. 요즘 우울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우울한 것만 생각하다 보면 자꾸 그 안으로 빠져들어요. 우울은 어떻게 보면 늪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초록색 식물과 가까이 하시면서 어서 이 늪에서 빠져나오도록 노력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혹시 또 알고 싶은 정보 있으시면 이 아래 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